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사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이백사십 장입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주 사랑 고마워 주의 주께 깊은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흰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사백육 쪽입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그 어린 양 앞에 서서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장로 중 하나가 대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십칠 절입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예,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예, 요한계시록이 일 장부터 끝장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예, 그것이 단순히 어떤 순서를 예, 차근차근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예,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 사실은 그 순서를 만약에 생각한다면 예, 나중에 요한계시록 이해할 때 예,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오늘도 아마, 아마 그런 논란이 있는 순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냥 이 말씀을 따라서 오는 순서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이제 칠 장을 읽었는데 육 장까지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냐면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았는데 그 두루마리가 어, 일곱 봉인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펼칠 때마다 어, 그것이 이제 개봉될 때마다 어, 재앙이 이제 임하게 되는데 어, 여섯 가지 재앙이 이제 임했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곱째 봉을 어, 이제 봉인을 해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일곱째 재앙은 이제 팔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저희는 지금 칠 장을 읽었는데 오늘 칠 장은 어, 그 재앙 사이에서 예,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예, 그리고 장차 우리가 가야 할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예, 기록이 되어 있는 예, 그런 형식을 이제 띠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학자들이 과연 이게 지금 이제 여섯 번째 인과 또 일곱 번째 인 사이에 있는 일이냐 아니면 뭐 그 전이나 그 후에 있는 일이냐에 대한 논란이 이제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게 순서적으로 따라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하는 말씀을 좀 미리 드리면서, 에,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어, 그렇게 큰 재앙이 임하겠지만 어, 하나님께서 에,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는가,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칠 장을 전체는 다 읽지는 않았는데요.
앞에 조금 가서 보시면 어, 일 절에 이 절에 이제 그 사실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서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이제 바람을 불지 못하게 하는 이제 천사의 모습이죠. 바람을 금지시켰다는 얘기는 이 땅에 임하는 이제 어떤 재앙을 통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어지는 이 절을 보면 그 이유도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이제 외치는 거죠. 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땅에 임하는 재앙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 택한 백성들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 바람을 막고 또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것이 뭐 아주 먼 훗날의 이야기만은 아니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그 인친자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실예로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지 않습니까? 출애굽을 하는 중에 홍해라는 이제 바다를 만나게 되는데, 누가 그 바다가 멈추고 갈라질 줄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주 만물을 언제든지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서남북에 있는 사방에서 바람을 멈추시고 인친자들에게 모든 인이 다 쳐질 때까지 멈추게 하시고 해하지 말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든지 우리 가운데 머물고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 이제 중간에 우리가 굉장히 난해하게 생각하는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을 포함해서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이죠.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어, 천국 잔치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보좌 앞, 하나님 앞이죠. 또 어린 양 앞, 예, 예수님 앞입니다. 그 앞에 선 사람들이 여러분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보면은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 흰 옷을 입은 백성들이 어, 오늘 이마에 인을 맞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다 하는 생각을 이제 할 수 있죠. 네, 여러분, 그런데 흰 옷은 어떤 기능을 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입은 흰 옷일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이 정확하게 이제 등장을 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우리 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 옷이 어떻게 입게 된 옷인가 하는 것이죠. 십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예. 하나님 앞에 나오고 어린 양 앞에 나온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입은 흰 옷은 어떻게 마련이 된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그러니까 고난이 있지만 믿음을 지킨 사람들, 그 믿음은 어디서 출발합니까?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그분을 믿고 그분을 통해서 흰 옷을 입은 자들이죠. 이 흰 옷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천국 잔치에 들어가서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과 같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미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잘 설명을 하고 계시는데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있는 내용을 좀 잠깐 소개해드리면, 어, 임금이 이제 큰 잔치를 엽니다. 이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에 초대를 받는데, 잔치가 열어, 열어놓고 보니까 예, 한 사람이 예복을 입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입어야 할 마땅한 그 예복을 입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천국잔치는 아무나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그 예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예복이 다른 예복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얗게 된 흰옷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그래서 그분의, 그분을 향한 믿음을 간직한 자들이 입게 되는 거룩한 옷이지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음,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은 어떤 옷일까요? 예, 저는 지금도 여러분이 당연히 흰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천국에 가가지고 저 예수 믿, 믿습니다. 흰 옷 주세요. 아마 그렇게 입지는 않을 거겠죠. 예, 저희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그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더러운 옷이 희게 되었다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땅에서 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 이미 입은 그 흰 옷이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오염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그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에 우리가 흰 옷을 입고 있어야 하는데 그 흰 옷이 이 땅 가운데에서 온갖 죄를 지으면 얼마나 오염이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 죄를 지었을 때 어떤 마음으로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가야 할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지 않을 수 없고 범죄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때마다 회개해서 우리의 흰옷이 검어지지 않게, 오염되지 않게 늘 애를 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이 흰옷이 혹시나 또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로 인해서 오염되는 것은 아닌가 항상 살피면서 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래서 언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천국잔치에 참여했을 때 우리가 입은 예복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예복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그 나라에서 어떤 은혜를 입는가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말씀을 읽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죠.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시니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하나님 앞에서 또 그 어린 양 앞에서 이 천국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뭔가를 보여주죠. 밤낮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장막을 치고 계시네요. 뭐 이 장막은 단순하게 그들을 이제 가리는 그런 뭐 가림막 정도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과 또 그의 백성들이 함께 머무는 그런 장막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장막을 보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했기 때문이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장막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 아니하며 목마르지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당연하죠. 천국에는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또 슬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마를 것도 없고, 그래서 이것이 이것이 부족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부족함과 결핍도 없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십칠 절 말씀은 왜 그렇게 모든 것이 풍족하고 은혜로운가, 십칠 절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십칠 절도 마지막으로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예, 이 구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예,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시죠. 어린 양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서 인도하셔서 영원한 생명수가 흐르는 그 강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목마를 이유가 없는 거죠. 모든 것이 부족하거나 또 결핍됨 없이 풍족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천국에서의 삶도 또 이 땅에서의 우리 모두의 이 삶도 누구의 보호하심 안에 있느냐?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두 분이 함께 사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으로서 그분의 아들로서 예, 사랑하는 성도들, 택한 백성들을 돌보시는 일이 예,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십오, 십육, 십칠 절의 말씀이 우리가 장차 가야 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분명하죠. 이 땅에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모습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 모두는 여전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 모두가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보호하심이 단순히 하나님 나라에 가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늘 함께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물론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이 이미 죄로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죄 가운데에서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모든 그 은혜와 또 하나님 주신 그 놀라운 복들이 완벽하다, 우리 스스로가 느끼기에 그렇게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그분의 위로와 또 그분의 사랑 안에 우리가 여전히 머물고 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순간에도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눈물을 흘릴 때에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위로하시고 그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 응원하시고 계시다 하는 말씀이죠. 우리가 목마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지치고 힘들 때 우리를 또 생명수 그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 여전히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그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은혜의 어린 양이시죠. 우리가 장차 이제 우리의 생이 이 땅에서 다 마감이 되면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이분들을 온전히 만나고 섬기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있겠지만, 그 이전에 이 땅에서도 여전히 우리 모두가 그 은혜 안에 있음을 잊지 말고 오늘도 우리가 입은 거룩한 옷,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잘 어, 간수하고 간직하고 지켜내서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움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힘내시고 또 하루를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환난과 또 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택한 자들을 부르시기 위하여 모든 그 재난을, 그 재앙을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귀한 천국잔치의 모습도 우리가 미리 맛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이 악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저 하늘나라를 늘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를 우리 마음속에 품고 바라보면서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자들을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의 목마름과 갈증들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흰옷을 잘 간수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날이 되게 하시고 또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 가운데에도 예비하신 은혜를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기도의 응답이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무더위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야 할 우리 성도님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장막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